부활의 영광과 능력과 권세. 여러분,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은 무슨 신앙이죠? 부활 신앙입니다. 부활 신앙. 생각해보면 이 부활 사건이 사실이 아니라면 교회가 서 있을 명분이 없지요. 여러분, 예수님이 지상에서 사역하셨을 때 제자들에게 인자가 예루살렘에 가면 종교인들에게 고난을 받고 핍박을 당해서 죽게 될 것이라고, 그리고 죽은 지 사흘 만에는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얼마나 많이 선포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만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을 거예요. 한때 훌륭한 선생님으로는 기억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예수님을 경배하고 따르고 그분을 나의 주라고 고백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사도행전이 초대교회가 이제 시작이 되는 장이 아닙니까? 초대교회가 어떻게 세워졌습니까? 초대교회는 사도들이 선포하는 말씀으로 세워진 거예요. 사도행전 2장을 보면 예수님을 따랐던 이제 제자들이 참 이제 변화되어서 성령 충만하여 이제 사도들이 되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다시 사심을 선포함으로 그 말씀에 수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감동을 받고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하루에 3,000명, 5,000명이 믿어서 주님의 교회가 그때부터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이 아닙니까? 교회가 사도들의 토대 위에 세워진 것이라면 사도들이 가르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면 교회가 존재할 명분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은 당신의 죽으심과 부활에서 비롯된 것이고 우리의 신앙 고백도 마찬가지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신앙 고백, 늘 우리가 주일 예배 때마다 고백하지만 예수는 하나님의 독생자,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다시 사신 예수, 그 예수를 믿는다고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입술로 마음으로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 Antichrist, 반대 기독교 세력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교회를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무너뜨리려고 대적하는 자들이 많은데 저 Antichrist, 반대 세력자들의 공통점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만 이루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가짜다. 사실이 아니다. 이것만 증명해 주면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하루아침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DNA를 통해서 예수님보다 훨씬 이전에 세상에 존재했던 그 이집트의 그 파라오들의 DNA를 조사해서 그들이 누구였는가를 증명하는 오늘의 이 첨단의 과학의 시대예요. 그런데 예수의 그 무덤만큼은 아직도 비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를 반대하는 세력들은 이것 하나만 하면 된다 하면서 눈을 부릅뜨면서 열심히 그 증거를 찾지만 그 증거를 찾을 방법이 없는, 길이 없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당신이 말씀하신 대로 육신적으로, 물리적으로, 역사적으로 부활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당신이 말씀, 그렇기 때문에 오늘까지도 예수님의 DNA 흔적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늘 고백하는 신앙 고백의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고, 세상의 교회들이 세워져 있는 것이고, 그리스도의 복음은 영원토록 온 세상에 선포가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바로 부활신앙이라는 거죠. 부활에 근거한 우리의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예수의 이 부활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을 묵상하면서 말씀을 보고 싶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역사적인 사실이고 또 이것이 성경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선포하고 있고 우리에게 믿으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무엇입니까? 두 가지로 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본 말씀, 본문의 말씀 가운데 로마서 8장 11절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신다. 그래서 첫 번째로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우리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시리라 그 말이에요. 이게 첫 번째 약속이에요. 우리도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살리라, 이 약속이라는 거죠. 여러분, 죽음을 이긴다, 이게 뭐 가능한 일인가? 죽음을 이긴다, 참 이게 뜬금없는 좀 황망한 그런 말 아닙니까? 죽음을 이긴다는 것은 마치 전설과 같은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분명한 사실이라면, 그리고 우리의 신앙 고백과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부활 사건에 의해서 비롯된 것이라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권세로 이루어진 것이라는 거예요. 더욱이 고린도전서 15장 20절의 말씀을 보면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뭐가 된다고요? 첫 열매가 되셨도다. 첫 번째 열매죠. 여러분, 나무에서 첫 번째 열매를 보면 알게 됩니다. 아, 이 나무에서는 살구가 열리는구나. 이 나무에서는 감이 열리는구나. 이 나무에서는 사과가 열리고 이 나무에서는 매실이 열리는구나. 첫 열매를 보면 그 다음 해에도 어떠한 열매가 나오는지 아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첫 열매가 되어서 우리도 주님처럼, 예수님처럼 육신적인 부활, 물리적인 부활을 체험하게 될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2절 53절의 말씀을 한번 보세요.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고 그래서 우리의 구속사역을 완성시켜 주셨기 때문에 하늘로 승천하셔서 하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서 우리를 위해 중보 기도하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는 예수를 오늘 우리가 믿는데, 다시 오시는 그날, 그날은 언제인지 몰라요. 그러나 다시 오셔요. 오시는 그날 하늘의 나팔 소리가 날 것이고 그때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몸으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 믿는 자들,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 자들이 죽으면 우리의 영혼은 구원받아서 천국으로 가지만 몸은 지상에 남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장이 되든지 화장이 되든지 남아서 썩어지는 것처럼 없어져요, 우리의 육신은. 그런데 그때가 되면 썩어진 몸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부활되어서 이미 천국에 가 있는 영혼이 부활된 영광스러운 몸과 합해져서 주님과 영원히 영원히 함께 있게 된다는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여전히 살아있는, 그때까지도 여전히 살아있는, 그때 살아있는 자들은 죽지 않고 그 순간에 변화가 되는, 죽지 않고 썩지 않는 몸으로 변화가 된다는 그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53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것이 부활이고 이것이 새로운 몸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에요. 약속. 너희 죽을 몸도 살리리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능력과 영광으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신 자신의 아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도 썩는 가운데서도 무덤 가운데 남기지 않게 하시고 다시 살게 해주셨으면 그 예수가 우리 인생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 또한 예수 안에서 체험하게 될 육신적인 부활이 산 소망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산 소망이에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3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산 소망이 주어졌다는 말씀인데 맞아요. 만약에 죽음이 끝이라면, 이게 끝이라면 이 세상에 산 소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산 소망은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누구를 만났다가 헤어질 때 우리가 흔히 듣는 말에 미국에 살다 보니까 뭐라고 말하죠? See you again. See you again. 그죠? See you again. 우리 다시 만나요. 우리 다시 봐요. 다시 봤으면 좋겠어요. See you again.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모든 인류가 갈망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들, 좋아하는 자들과 또 만나고 싶은 것이죠. 또 보고 싶은 거예요. 이것이 없으면 우리의 진정한 갈망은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에요. 이처럼 먼저 우리가 살아보다 먼저 하늘나라로 가신 우리의 부모님들, 형제들, 친구들, 성도들을 우리가 다시 만날 수가 없다면 어찌 그것이 진정한 산 소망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듭나고 거듭난 백성들이 예수님처럼 다시 부활하게 될 약속을 받은 자들이라면 우리에게는 죽음을 넘어서 산 소망을 붙잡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15장 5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말씀은요, 여러분, 지금 우리의 몸에는 이렇게 불치의 병도 있고 장애도 있지만 장애도 없고 불치의 병도 없는 몸으로 다시 부활한다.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 죽었다가 부활하는 것도 산 소망이지만 오늘날 이 불치의 병을 앓고 있는 분들, 그래서 주일날 예배 드리러 나오지 못, 몸이 불편하니까 나오지 못하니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분들, 그리고 장애를 가진 자녀들을 양육하고 있는 부모들에게는 바로 이 소망을 가지고 소망으로 살아갈 이유를 얻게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언젠가 장애가 없는 우리의 자녀들을 육신적으로 새 몸으로 만나게 되고, 그래서 그때가 너무나 너무나 그립다고 하던데 그분들의 간절한 마음이 간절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someday, 언젠가는 현실이 되어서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는 산소망과 첫 열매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도 그러한 산소망 가운데 사랑하는 자들을 더 이상 썩어짐과 장애와 아픔이 없는 몸으로 다시 만나게 된다는 그 말씀. 여러분, 오늘날 이 베이징, 중국의 그 베이징에 가면은 마오쩌둥의 그 영묘가 있어요. 영묘가. 그리고 모스크바, 그 러시아의 모스크바에 가면 레닌의 영묘가 있고, 북한의 노스 코리아에 가면 김일성과 김정일의 영묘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그 죽은 자를 보기 위해 그곳을 들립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우리는 죽은 자를 보기 위해 이 자리에 예배드리러 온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우리 주 하나님 주님을 찬송하며 송축하며 경배해 드리기 위해서 온 마음 다해서 우리가 찬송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인 거예요. 이러한 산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라는 거죠. 두 번째, 예수의 부활로 우리에게 주어진 약속은요, 육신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영을 따라 살리라는 그런 약속이 주어진 거예요. 죽음을 이기고 영원히 살게 되는 약속은 미래에 주어질 우리의 주어질 약속이지만, 이 약속은 오늘부터 지금부터 우리가 따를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약속이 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로마서 8장 9절의 말씀을 보세요. 말씀을 보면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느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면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예수를 믿는 순간 뭐가 임하죠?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는 그 말씀이에요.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우리는 이미 허물과 죄로 죽은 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성령님이 오셨다는 것을 증거해 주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12장 3절의 말씀을 보세요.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영이 아니면 예수를 주라 시인할 사람 아무도 없다는 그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우리가 예수를 주로 믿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예수의 마음을 알게 되는 것이고, 예수를 사랑하게 되고 그 예수를 따라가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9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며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그 영, 하나님의 영에 속한 자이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너희들은 모르느냐? 그리스도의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영으로 사는 자들이라고 엄청난 엄청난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육신에 속한 자들이 아니었습니까? 육신의 몸을 입고 육신을 따라 육신의 그 정욕과 육신의 그 어떤 그 습관에 따라서 살았던 자들이었는 우리였는데, 성경은 예수를 믿는 그 순간 육신을 따르는 자가 영을 따르는 자로 변하게 되는 것이요, 새로 태어나는 것이라고 말씀은 분명히 증거하고 있어요. 10절의 말씀을 보세요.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의 영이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죄의 결과로 죽게 되지만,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의 육신의 몸은 썩게 되어 있어요. 이것이 현실입니다. 현실이에요. 육신은 죄로 말미암아 결과적으로 죽게 되지만 우리의 영혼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라고 말씀은 증거하면서, 또 전에는 주님이 예수 우리를 보실 때 우리의 허물과 죄로 쌓여진 육신의 사람으로 보셨지만 예수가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의 의로움으로 옷 입혀져서 새롭게 보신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예수를 믿는 순간 부활하신 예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거듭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부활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4절의 말씀을 보세요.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보셨나요? 이제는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 하나님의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한다고 하셨는데, 율법의 요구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뜻. 그러니까 성령의 사람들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사람들로 우리를 새롭게 만들어 주신다는 그 말씀이에요. 5절과 6절의 말씀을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여러분 5절 말씀을 잘 보세요. 육신을 따르는 자와 영을 따르는 자의 차이점은 무엇이라고 나와 있습니까? 무엇이에요? 육신을 따르는 자와 영을 따르는 자의 차이점이 뭐예요? 생각이에요. 생각. thinking이에요. 생각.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을 생각한다. 생각이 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의 영을 받아 거듭났다면 이제부터는 영의 사람들로 살아야 되는데, 무엇이 우리에게 키가 되는가 하면은 생각입니다. 생각. 그래서 어떠한 생각으로 우리가 채워져 있으면서 살아가는가?
말씀과 기도와 찬송으로 우리가 채워져 있어야 되는 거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로 거룩하고 경건한 것을 추구하고 늘 찬송과 찬양을 부르면서 이러한 생각들로 우리가 채워져면서 살아가야 영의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 믿는 자를 가리켜서 육신에 속한 자들로 살 것인가 아니면 영에 속한 자들로 살 것인가 생각에 좌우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6절을 통해 육신의 그 생각의 결과를 이렇게 말씀하죠. 육신의 생각은 뭐라고요? 사망의 사망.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렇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에요. 욕심과 정욕과 분노와 다툼과 하나 되지 못한 이 모든 것이 나중에는 사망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생각이 우리의 가치관을 성립하고요. 우리의 가치관이 우리의 인생을 주도하는데 이러한 영의 생각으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결과는 하나님의 생명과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7절과 8절의 말씀을 보세요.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맞는 말이죠. 여러분 7절의 말씀, 육신의 생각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왠지 아십니까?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아예 시작도 못하고 감당하지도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 나실인으로 이제 사사기의 말씀을 보면 나실인으로 하나님께서 특별히 부르셨던 그 삼손도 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육신의 생각대로 육신의 뜻대로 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는 그냥 가장 무능한 모습으로 그냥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그에게는 삼손의 모든 능력이 주어졌어요. 그러나 할 수가 없었다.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로마서 8장을 보면은 영의 사람이 무엇인가, 성령의 사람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옛 모습에 사로잡혀서 살아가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1963년도에 참 기억하실 거예요. 군인 중령 가족 일가족을 그냥 도끼로 그냥 찍어 죽였던 그 고재봉 아시죠? 저도 어렸을 때 말 안 들으면 야 고재봉 온다 그러면 저도 막 이렇게 아이들이 그냥 그 고재봉 소리만 들으면 그냥 다 그냥 무서워가지고 그냥 울던 아이도 그냥 뚝 그치는 그러한 시대였다고 합니다. 근데 그 고재봉이 저 사람이에요. 이분인데요. 이 고재봉이 감옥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새 사람이 되었어요. 어떻게 이 고재봉이 예수님을 만나 만나게 되었는가 보니까 어느 초등학교 아이의 편지였다고 합니다. 그 아이의 편지의 내용은 다음과 같아요. 제가 한번 써봤는데요. 고재봉 아저씨, 사람들은 아저씨를 살인마로 부르면서 무서워하지만 저는 아저씨의 사진을 보았는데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아저씨가 그런 일을 한 것은 진짜 마음으로 한 것이 아니에요. 교회에서 들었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예수님 옆에 있던 강도도 사형을 당했는데 교회 선생님이 말씀이 그 강도도 하늘나라에 올라가서 예수님과 함께 있었대요. 죽을 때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이래요. 그러니 아저씨도 예수님을 꼭 믿으세요. 실은 어제 제가 친구들과 싸움을 했어요. 친구들은 아저씨가 무서운 사람이라고 했고 저는 아니라고 했거든요. 아저씨, 저는 요즘 아저씨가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해요. 아저씨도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저처럼 꼭 기도하세요. 또 편지 드릴게요. 여러분, 이 편지가 이 강팍한 그냥 살기로 가득한 이 고재봉의 마음을 그냥 눈처럼 녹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돼요. 예수님을 영접한 다음에 사형 선고가 집행될 때까지 2년 동안 그렇게 눈물로 회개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보고 피해자들에게 눈물로 사죄하면서 그러면서 2년 동안 그 감옥에서 그 수많은 죄수들 2,000명에게 예수를 전하 예수 믿게 만들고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한때 육신을 따라 살았던 고재봉, 원망과 분노에 치밀어서 끔찍한 살인사건을 범했던 고재봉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 사람이 되었어요. 영을 따르는 사람, 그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 사람들을 축복해주고 기도해주는 새 사람으로 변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의 능력으로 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목적이 이끄는 삶을 쓰신 릭 워렌 목사님이 이런 글을 남기셨는데, 우리는 우리의 과거로 인해 만들어진 자들이지만 그 과거 안에 갇혀서 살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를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렇죠? 여러분, 모세를 보세요. 그도 한때 살인자였습니다. 그러나 후에는 한 나라의 지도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기드온을 보십시오. 그들은 한때 겁쟁이였어요. 그러나 후에는 이스라엘의 영웅이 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우리를 통해 새 일을 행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과 권세로 말미암아 전에는 우리를 사로잡았던 그런 육신의 정욕과 나를 파괴하는 그런 그 습관, 습성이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결박을 풀어주신다면 우리는 더 이상 정욕과 나를 파괴하는 죄악의 습관에서 자유함을, 참된 평안을 누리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두려움과 걱정거리가 얼마나 많습니까? 또한 원망과 한맺힘과 아픔과 증오가 얼마나 많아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이 다 털어놓지 못해서 그렇지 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 못 이룰 때가 많지만, 그러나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의 권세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두려움과 모든 걱정과 원망과 한맺힘과 아픔과 증오가 이제 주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나고, 이제는 주님께서 주신 용서와 화목과 사랑과 기쁨과 자유함을 만끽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부활 사건을 통해 부활의 소망과 약속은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약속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간에, 지금부터예요. 오늘 이 시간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주님의 기쁨과 평안, 주님의 하나됨과 사랑을 사랑인 줄로 믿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영광과 능력 가운데 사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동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많이 탄식하면서 살았습니다. 몸의 질병을 보면서 탄식하였고, 주위에 있는 슬픔과 아픔을 보면서 탄식하였고, 이 세상의 갈라짐을 보면서 탄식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소망이 있으면 우리 주님께서 어둠을 몰아내시고 부활의 생명의 구세주로 우리에게 오셔서 예수로 말미암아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시 살게 될 그날을 바라보면서 산 소망을 우리에게 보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이제는 육신을 따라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을 따라 살 수 있는 놀라운 새 생명의 변화와 역사가 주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정욕과 내 몸을 망가뜨리는 습관을 이제 예수의 이름으로 그 결박들이 풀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두려움과 걱정과 아픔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소망과 생명으로 하나됨으로 바꾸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부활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주님의 권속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